발레인 합정점 화요일 오전, 오후 필라발레 스트레칭 수업입니다. 오전 11시 타임과 12시 타임, 1시 타임으로 진행 중입니다. 오늘도 김포, 강남, 부천 등 멀리서 합정점까지 60분 수업 참여를 위해 와주셨습니다. 오늘 수업에 참여해주신 분이 발레인 황보 원장에게 머리부터 발끝까지 늘려주셔서 너무 시원하다며 스트레칭할 때는 아프기도 하지만 하고 나면 좀 더 할 걸 하시면서 아쉽다고 하시네요. 오늘은 오전 오후 발레인 합정점 필라발레 스트레칭 수업과 저녁 발레인 청라점 레벨 1.5 중고급반 수업, 그리고 필라발레 스트레칭 수업 영상까지 함께해요. 발레인 청라점 저녁 레벨 1.5 중고급반에서 사용할 발레 클래스 음악을 들으며 발레인 청라점 가족들을 기다리는 중입니다. 오늘은 아침엔 발레인 합정점 가족들과 저녁엔 발레인 청라점 가족들과 하루를 시작하고 마무리하네요. 발레인 청라점 평일 저녁 레벨 1.5 중고급반 수업 시작합니다.
두 번째 팔 arm으로 grand plié.
오늘 발레인 청라점 수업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다리 6번 발로 모아서 앞으로. 자, 무릎 안고 무릎 펴서 천천히 위로.
오늘 수업에도 발레인 청라점 가족분들이 맞춘 듯 발레인 sleeveless 카푸치노 컬러를 맞춰 입고 수업에 참여해 주셨습니다.
자, 2번 발 갈게요. 다리 열어서 팔 한번 plié allongé.
발레인샵 제품들은 전국에서 해외에서도 성인 발레인들이 찾아주고 계십니다.
두 번째 팔 arm으로 둘 and grand plié.
자, 뒤꿈치 relevé up 올라와서 자, 팔 옆으로 하나, 둘, 자, down up 5번.
파오크 센터에서 다양한 앙셴망을 연습했습니다. 아다지오부터 그랑 알레그로까지 발레인 가족들과 80분 수업 동안 열발질발했네요.
자, 바 놓고 밸런스 턴 한번 en avant en 내리면서 4번 발.
오늘 청라점 저녁 중고급반 수업에도 송도, 부천, 인천 전 지역과 일산에서도 수업에 참여해 주셨습니다.
자, 팔 아래에서 위로 grand plié 둘, 올라오면서 rond de jambe 뒤로 스트레칭 내려갈게요.
항상 수업에 열심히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옆으로 뒤로 4번 plié 아라베스크.
아다지오부터 그랑 알레그로까지 발레인 레벨 1.5 중고급반 수업 영상입니다.
자, 사선으로 손등 밀면서 뒤로 5번 발, 팔 열고 grand plié 2번 port de bras 팔 모아서 앞으로 chassé 거기서 4번 port de bras 연결 반대쪽 손도 둘. 자, 바로 attitude 다리 들어서 한 번에 up. 자, passé로 promenade. 자, développé 앞으로 1번 지나서 아라베스크 plié and pas de bourrée chassé and 스트레칭 내려가서 and 둘. 4번 기다릴게요. 자, 한 바퀴 깨끗이 attitude turn plié allongé and pas de bourrée attitude balance 위로 가슴 열고 둘. 세 번째 팔 위로 4번 plié rond de jambe 뒤로 하나 and 둘. 세 번째 아라베스크 plié rond de jambe. 자, 사선 방향으로 예, 오른발만 바꿀게요. 예. 둘 and 셋. 네 번째 뒤에 coupé pas de bourrée 오른쪽. 자, 왼쪽 오른발 앞으로 4번 기다리고 en dedans 한 바퀴 plié 앞으로 six 왼발 하나 시선 왼쪽 and 둘 팔 위로 plié rond de jambe 5번 가슴으로 손 들여다보세요. 둘. 세 번째 아라베스크 plié rond de jambe. 자, 왼쪽 사선 and 둘 발 바꾸면서 and 셋 and 네 번째 돌아와서 왼쪽으로 pas de bourrée and 오른쪽 en dedans 5번 앞으로 six 기다리고 둘 and 팔 위로 plié rond de jambe 뒤에 발 가슴으로 손 보고 둘. 세 번째 아라베스크 4번 plié. 자, 사선 옆으로 오른발 하나 다시 오른발 앞으로. 자, 몸통이랑 다리 같이 열고 한 번에 and coupé pas de bourrée 시선 뒤로 and 4번 짚고 en dedans plié 앞으로 six 한 번에 왼발 하나 and 둘 팔 위로 plié rond de jambe 뒤로 아라베스크 하나, 들여다보고 둘, 세 번째 팔 앞으로 plié rond de jambe. 자, 이제 왼발 사선 옆으로 하나, 어깨 골반 같이 둘, 어깨 골반 같이 돌리세요. 한 번에 and 네 coupé 왼쪽 pas de bourrée 시선 뒤에 보고 and 둘, 4번 en dedans 5번 앞으로 six 기다리고 앞으로 뒤로 아라베스크 plié pas de bourrée and 뒤로 서고 다리 앞으로 보내서 뒤로 pas de bourrée. 자, 정면 보고 옆으로 하나 and up 반대발 six하고 attitude arabesque up plié allongé pas de bourrée 둘, 왼쪽 왼발 피고 뒤로 아라베스크 다리 보내고 pas de bourrée 뒤에 발 하나 and 피고 뒤에 발 앞으로 보내고 뒤로 pas de bourrée 정면 보고 왼발 서고 뒤로 six 오른발 서고 뒤로 six attitude 들여다보고 en face 정면에서 allongé pas de bourrée 5번 둘 밸런스 앞으로 뒤로 옆으로 두 번 아라베스크 coupé 아라베스크 coupé 돌아서 chassé 앞으로 4번 짚고 돌고 attitude plié 돌아서 앞으로 six 기다릴게요. 자, 앞으로 밸런스 왼쪽 오른쪽 왼쪽 앞으로. 자, 이제 돌면서 바로 rond de jambe 아라베스크 짚고 renversé 4번 and 돌고 plié 돌아서 4번 짚고 en dedans 두 번째 그룹 바로 준비 and chaîné chaîné 아라베스크 up 출발 하나 괜찮아요? 둘 앞으로 자 옆으로 하나 아라베스크 up 짚고 다시 아라베스크 뒤에 발 짚고 coupé 돌아서 chassé 앞으로 4번 놓고 돌고 attitude plié 돌아서 앞으로 six. 자, 옆으로 두 번 하나. 자, 이제 가슴 위로. 자, 이제 돌아오면서 돌아서 rond de jambe 아라베스크 up 짚고 renversé 4번 돌고 arabesque plié 돌아서 4번 en dedans 5번 둘 and chaîné 하나 둘 셋 아라베스크 가슴 열고 둘 옆으로 하나 그 다음에 아라베스크 한 번 더. 자, 뒤에 발 앞에 짚고 coupé 돌면서 앞으로 chassé 4번 돌고 attitude plié pas de bourrée 돌아와서 앞으로 six 기다리고 밸런스 옆으로 왼쪽. 자, 이제 가슴 위로. 자, 돌아와서 돌면서 rond de jambe 아라베스크 직구 renversé pas de bourrée 4번 돌고 arabesque plié 돌아와서 4번 en dedans 5번 둘 and 바로 chaîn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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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베스크 스테이 둘 뒤 옆 앞 뒤 하나 둘 뒤 옆 앞 뒤 échappé battu échappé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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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번 왼발 둘 quatre royal 하나 둘 quatre royal 2번 battu 2번 battu 왼쪽 둘 셋 battu brisé 뒤로 앞으로 앞으로 royal 1 너 jeté tombé glissade jeté coupé coupé assemblé brisé 왼쪽 뒤로 둘 앞으로 두 번 royal fermé 에 앞으로 나가세요. 두 번째 pas de chat pas de chat 작게 두 번 등 뒤로 fermé 상체 숙이고 둘 and tombé pas de bourrée pas de chat and 세 번째로 둘 작게 두 번 attitude 뒤로 fermé 옆으로 둘 오른쪽 tombé pas de bourrée pas de chat assemblé attitude up and glissade assemblé attitude up 한 번 더 glissade assemblé하고 cabriole 왼발 오른발 six up 뒤로 달려가서 오른발 열고 밖으로 jeté and 밖으로 jeté 뒤로 tombé coupé jeté tombé coupé jeté 아라베스크 chassé jeté entraînant jeté entraînant 돌아서 가슴 앞에서 오른발 뛰면서 오른발 왼발 assemblé 둘 포즈 아라베스크 chassé 아라베스크 chassé 뒤로 tombé 뛰어서 여기서 assemblé attitude up glissade assemblé attitude and glissade assemblé cabriole cabriole and six up 뒤로 다리 열어서 밖으로 jeté and 밖으로 jeté tombé coupé jeté 한 번 더 tombé coupé 아라베스크 뒤로 chassé jeté entraînant and jeté entraînant 돌아서 가슴 앞에서 오른발 왼발 assemblé 둘 아라베스크 들여다보고 chassé 들여다보고 chassé up 빨리 돌아서 pas de bourrée 4번 둘 셋 포즈 assemblé attitude up and glissade assemblé Attitude 다시 glisse assemblé cabriole 하나 스톱 뒤로 달려가서 다리 열고 빠끄류 jeté 빠끄류 jeté and 뒤로 turn back up 한 번 더 turn back up 아라베스크 up chassé jeté entraînement and jeté entraînement 돌아와서 가슴 앞에 손 오른발 왼발 assemblé 둘 포즈 들여다보고 팔 위로 들여다보고 팔 위로 temps levé 빨리 돌아서 pas de bourrée 4번 돌고 and 돌고 fouetté 포즈.
화요일 발레인 청라점 저녁 레벨 1.5 중고급반 수업 후 진행 중인 필라발레 스트레칭 수업으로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오늘도 아침부터 늦은 밤까지 발레인 합정점, 청라점 가족들과 열심히 즐겁게 발레했네요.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발레인 수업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